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달호티비의 조달호입니다. 어, 저는 지금 중앙대학교 쪽에 와 있습니다. 조달호가 간다! 육십육 탄은 저희 은사님이셨고 중앙대학교 총장이셨던 김민하 총장님께서 돌아가셔서 오늘 그 문상을 하러 중앙대학교 병원에 장례식장에 왔습니다. 아, 저는 이제 지금도 오십 년 전에 시골에서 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 칠십이 년도에 중앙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입학해서 어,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음, 그때 당시 최초로 생긴 신문방송학과라고 해서 아주 그 인기도 있었고 했는데, 그때 그, 어, 김민하 교수라는 분이 저한테 오셔서 국제 정치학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대로 중앙대학교의 총장님도 하시고 세계일보 회장도 하시고 많은 일을 하신 김민하 총장님께서 어, 저에게 많은 가르침도 주시고 하신 분인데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해서 오늘 문상차 중앙대학교 아, 흑석동에 있는 병원에 아, 영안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김민하 교수님은 그 선생님의 표상이라고 할 정도로 참 좋은 일을 많이 하신 분인데 아, 갑자기 돌아가시게 돼서 정말 마음이 아주 착잡합니다. 고 김민하, 아, 김민하 총장님 사진이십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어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고, 이 중앙대학교만 하더라도 저희 그 학과장이셨던 손영 교수님이 돌아가셨고, 최근까지 신촌문화학교 지원해 주셨던 이준일 교수님도 돌아가시고, 물론 이제 그 전에 총장이셨던 임영신 총장님도 돌아가시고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는데, 제가 금년에 나이가 일흔한 살입니다. 두보가 인생 칠십 고래이라고 했는데, 어, 저도 이제 칠십 살이 됐어요. 오십 년 전에 공부를 했는데 이제 예, 제가 삶을 얼마나 더 살겠습니까? 백 살을 산다 하더라도 삼십 년밖에 더 못 살 텐데, 에, 지난 오십 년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에 유신헌법이 생기고, 어, 칠십구 년에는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팔십 년대에 그 민주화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아, 그 소위 삼팔육 세대가 등장하는 일이 생겼고, 그리고 정권이 바뀌어서 노태우 이후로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시대를 거쳐서 엠비 시대, 박근혜 시대, 문재인 시대를 거쳐 이제 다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잠깐 왔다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공수래, 공수거라고 하는데 잠깐 왔다 갔는데, 오늘 제가 어, 존경하는 저 은사이시자 중앙대학교 총장이셨던 김민하 총장님의 서거를 맞으면서 인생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아, 제가 그동안, 예, 그동안 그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어요. 저를 도와주신 분들도 그렇고, 이제 우리가 남은 인생, 대한민국의 미래를 좀 잠깐 얘기해 볼까 합니다. 앞으로 오십 년이 되면, 음, 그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지난 오십 년 전에는 우리가 유신 헌법이다 해서 싸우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그, 천구백칠십구 년 그 박정희 대통령이 친구 김재규에 의해서 서거를 당하고, 뭐 저는 그해 결혼했습니다마는, 그리고 많은 세월이 흘러서 이제 대한민국 중심국으로 우리가 도약하고 있습니다. 정신만 똑자리, 똑바로 차리면 우리가 세계 최고의 문화 강대국이 될 수 있는데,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김민하 총장님의, 어, 돌아가신 이 문상에 와서 중앙대학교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네. 의에 죽고 참에 살자는 정신으로 임영신 총장님께서 만드셔서 학교를 건립한 이후로 많은 분들이 나오셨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우리가 돈도 있고 먹고 살만해졌으니까 에, 바른 나라, 정의로운 나라를 건드려서 세계 중심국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새로 작년에 출발한 윤석열 정부와 함께 정의로운 세상, 우리 저희 대학교 설립자이신 임영신 총장님이 꿈꿨던 의에 죽고 참에 사는 의와 참이 보석처럼 빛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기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조달호가 간다 육십육 탄은 저희 은사이자 중앙대학교 총장을 하셨고 세계일보 회장을 역임하셨던 큰 어르신 김민하 총장님의 문상을 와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뜻을 세우고 그 길로 가라. 실패도 있으리라, 좌절도 있으리라. 그러나 다시 일어나 앞으로 가라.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문화 중심국으로 가야 될 위치에 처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민족의 국난을 극복하고 세계 중심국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을까. 존경하는 김민하 총장님의 어, 운상에 와서 생각해 봤습니다. 조달호가 간다 육십육 탄은 중앙대학교 총장이시던 김민하 총장님의 어, 영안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